네, 안녕하세요. 꼬쿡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식빵이랑 이렇게 식빵이랑 식빵이랑 피자, 피자 치즈, 이탈리안, 이탈리안 피자 치즈 이거랑 이 체다 치즈 이거 하나랑 양파, 이 양파를 이용해서 좀 약간 음, 좀 약간 간단한 피자빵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 소스는 케찹이랑 여기 케찹, 케찹이랑 마요네즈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우선 초간단이라서 초간단, 정말 초간단입니다. 양파를 잘게 다져줍니다. 자, 벌써 모든 재료의 준비가 끝났습니다. 자, 식빵을 하나 준비를 하시고, 또 식빵을 준비하시고 그냥 이 양파 썰은 걸 올려주세요. 생으로 다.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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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막 이렇게 막 올려주세요. 그냥. 아, 햄을 좀 넣으면 더 맛있겠죠? 햄. 뭐 집에 굴러다니는 스팸 이런 거, 스팸 같은 거 하나 잘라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냥. 자, 됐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케찹을 먼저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 위에 치즈를 하나만 쫙 이렇게 올려주세요. 자, 이제 또 이제 피자 치즈를 또 넣어야겠죠. 피자 치즈를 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네. 자, 좀 정리 좀 하고 잠시만요. 자, 됐어. 자, 그리고 이제 이런 그릇에다가 이런 그릇에 딱 놔주세요. 이렇게 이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자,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놔주세요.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요, 안에서 열기가 돌아야 되니까 좀 약간 이걸 덮을 수 있을 만한 이런 그릇으로 딱 덮어주시고 전자레인지로 갑니다. 이제 자, 이렇게 전자레인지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짜잔, 이렇게 들어가고, 자, 이렇게 일 분 삼십 초 정도, 일 분 삼십 초 정도, 네, 돌려줍니다. 아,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자, 일 분 삼십 초 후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그릇이 뜨거우니까 조심해 주시고요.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마요네즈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요네즈를, 어이구, 에헤이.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드셔도 되고. 자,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음, 좀 이렇게, 음, 음. 오, 맛있다. 오, 맛있어.
손이 가요 손이 가.
자, 마요네즈를 좀 많은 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음.
아, 이게 여기 안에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. 가운데 부분이 겁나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먹으면 녹아요, 녹아. 그 여기는 식감이 살아있고, 근데 양파가 또 씹히면서 살짝 아삭함도 있고, 스팸의 짭짜름함과 음, 마요네즈의 고소함, 그리고 이 치즈. 아, 괜찮네 이거. 이거 한번 드셔, 해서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또 초간단 피자빵, 초간단 피자빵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다음에는 더 간단한 게 나오면, 생각나면 그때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